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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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니야, 바다가. 하, 하.
약을 먹으면 걸을 수 있다. 하, 하, 하.
난 다리가 있잖아. 나.
아, 아이고, 잘 먹네. 아, 자, 아, 왜 그래, 왜 그래. 먹어야지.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빠는 쫑뚱해.
아빠 날씬하잖아. 바다.
엄마는 날씬하잖아. 엄마만 날씬하잖아.
응, 고마워.
엄마 날씬해요?
응, 고마워.
돼요?
메추리알.
매트리 알.
음,
집혀요?
방울을 많이 폈네.
바다야, 계란을 잡는다니 대단한데?
이거 미역 먹어볼래요?
응, 미역 이거 어린이집에서도 반찬으로 나오던데? 맛있지?
응.
근데 바다 반찬 잘 먹는데 밥도 한 번씩 먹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아까 이거 먹었잖아.
아, 그래?
아마 나 김만두 먹어야지.
어, 안녕하세요, 김산씨.
안녕하세요, 김타지.
음.
Oh my God.
피그민 이역.
Oh my God.
바다야, 엄마 어제 슬퍼서 빵 사 먹었어.
왜?
그냥 엄마 슬퍼서 빵 사 먹었어.
왜요? 누가 때렸어요?
그냥, 아니, 그냥 너무 슬퍼서.
왜? 왜 그런 거예요?
음.
요요요요. 이제 기분 좋지?
엄마 기분 좋아지게 뽀로로로 마법을 써준 거야?
요요요요요.
그려줘.
기분이 좋아져요.
바다.
요요요요요. 엄마 내가 입을 넣어줄까?
음, 아, 음, 고마워. 음, 맛있다. 바다 어린이집에 A형 독감 걸린 친구가 있대. 감기가 심하게 걸린 거야.
누구?
몰라. 그 어린이집에 있다가 뭐 조퇴한 애 있어?
응. 누구?
글쎄 모르겠어. 안 알려주시던데. 아까 찬이 동생도 감기 걸려서 병원 갔다 오는 길이었어.
오, 또?
그러니까 어떠?
엄마 계란 더 먹고 싶어요.
몇 개 먹을 거죠?
어,
그것도 더 먹어?
이렇게 막.
바다가 다 친하지 뭐, 어린이집 친구들이랑.
바다는 다 좋아하거든. 친구들은 바다를 사랑하잖아.
바다는 또 누구 사랑해?
응, 엄마랑 아빠랑 찬이랑.
산이 철봉 한번 해볼까?
응.
어, 매달, 잘 매달릴 것 같아. 우리 한번 볼까? 산이 잘하는지? 왜냐면 산이 지금 이거.
찬이랑 하둘 김찬이.
하이. <laughs>
일당
어, 잡아.
어, 잡어.
이쪽 손도 잡아야지.
양손 잡어.
이쪽 손도 잡아. 이쪽 손도 잡아.
문화는 다양인데?
턱걸이 하나 해야지. 턱걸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laughs> 근데 되게 좋아. 오늘 바다가 A형 독감 판정을 받았습니다. 간만에 돌아오는 병간호 브이로그. 이 바다 어린이집에 이제 공지가 올라온 거예요. A형 독감 원아가 발생이 됐다. 보는 순간부터 왠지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바다는 유행성 전염병이 돌면 백 퍼센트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 김바다 걸리겠구나. 근데 토요일 점심부터 머리가 뜨거운 거예요. 삼십 점 팔. 그래서 헉, 어, 시작됐다 얘. 토요일 저녁에 이제 삼십구 도를 찍는 거죠. 삼십구 도 넘어서 이제 해열제를 줬어요. 그리고 좀 떨어졌다가 이제 막 사십 계속 찍는 거죠. 삼십구 도에서 사십 도 왔다 갔다. 문 열자마자 갔다 왔고 바로 독감 검사 때리더라고요. 독감 양성 나오고 수액을 맞으면 훨씬 좋다 그래서 혈관을 이제 이렇게 간호사분이 체크를 해주시더라고요. 맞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근데 너무 안 보이는 거예요. 어? 한번 찔렀는데 혈관 터지고 이러면 혈관 못 잡고 계속 바늘로 계속 찌르다 보면은 더 힘들다. 그래가지고 그냥 수액은 포기하고 그냥 물 많이 먹이는 걸로. 근데 컨디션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약 먹고 자고 있어요. 가정보육을 일주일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오늘 월요일인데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오고요. 이사 준비 때문에 바쁜데 포장 이사를 하는데 애기들 옷은 조금 좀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이거 애들 옷 이거 다 포장했어요. 압축팩으로 <laughs> 미리 다 포장을 해놨고 산이도 엄마랑 얘기하고 싶어가지고요. <laughs> 우리 산이는 걸리지 마세요. 우리 산이까지 걸리면 큰일이에요. 지금 아빠도 감기, 바다는 독감, 우리는 걸리지 말자, 알았지? 응? 바다가 자고 일어났습니다. 아, 안녕. 지금 우리 바 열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귀를 한번 대주시고요. 삼십팔 점 사? 삼십팔 점 육. 나쁘지 않습니다. 조금 내리셨어요? 바다 추워?
어.
춥지는 않, 추워?
응.
물도 많이 먹어야 되고, 우리 공주님.
바다의 왕자 한국어 고기대도양 이제 어때?
너무 잘하는데? 그래도 바다가 밥을 잘 먹어줘서 다행이에요.
아름다운 이 땅에 공수왕에
<laughs> 깡사네.
노래 제목 맞춰봐.
<laughs> 갑자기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자면서 밥을 먹죠?
<laughs> 이건 소원을 비는 건데.
어? 아, 소원 비는 거야? 무슨 소원을 빌었어?
아,
그나마 우리 바다가 좋아하는 미역국으로. 오, 멸치 반찬 어때요? 어, 이거 할머니가 만들어준 건데 영미 할머니 감사합니다 한마디 해줄 수 있나요?
자, 영미 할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A형 독감 저리가! 산이가 이제 십일 개월에 들어가서 이제 후기 영양식을, 아, 이유식을 먹고 있는데 야매로 후다닥 산이 것도 해보겠습니다. 초록마을에서 나오는 다진 야채가 있어요. 이렇게 큐브로 해서 팔아요. 이 큐브 근데 진짜 편하긴 해요. 원래는 산이 때 초기 때는 제가 그냥 막 야채 다 씻고 막 헹구고 막 다지고 막 이래서 다 스스로 했는데 이거는 다 씻겨진 게 나와요. 다 잘려져 있어요. 이런 거 특히 초록채소 썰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게 삶아진 건 아니어서 한번 스팀을 해서, 해서 써야 된다. 대부분 다 무농약, 유기농, 초록베베 연회원 가입을 하면 십 퍼센트 할인돼요. 이거 꼭 가입해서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의 재료, 호박, 당근, 양배추. 엄마가 그럼 이거 자르면 바다가 가는 거 도와주면 되겠다. 호박을 듬성듬성 썰어서 야채 다지기. 저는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고전 스타일로다가. 이걸로 바다야, 봐봐.
응.
이게 당겨주는 거야, 이걸로 바다가 이렇게. 당겨줄 수 있어요?
네.
잠깐만요. 그러면은 어, 오늘의 불청객 <laughs> 초대하지 않는 손님 김바다 씨의 등장. 해주세요. 갈갈 갈아주세요.
자,
어우, 잘하네. 나 고사리 손으로. 동생 이제 동생 밥 만들어주느라고 아주 고생이 많아요. 자, 엄마랑 같이 해볼게요. 시작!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조금 야야.
이런 곱디고운 비주얼이 완성됩니다.
아, 당근은?
그 다음에 당근 차례야. 넣고 이제 스팀으로 쪄줘. 두 번째 타자 누굴까요? 김바다.
당근, 당근 차.
당근이 되게 이렇게 얇게 얇게 썬 거를 김 넣어주세요. 김바다 보조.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여덟,
여덟 다음엔 뭐죠?
하나, 둘.
자, 바다도 해보세요. 그렇지. 잘하네. 당근도 이렇게 곱게 갈아줬습니다.
이제 탄이 줄 거예요.
저는 바다 때부터 이 베이비 무브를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다 채워주면 돼요. 기본이 두 칸이고 뭐 여섯 칸까지 쌓아가지고 한 번에 하시던데 저는 그냥 추가 구매는 따로 안 했고 두 칸으로도 어떻게 여찌저찌 잘 쓰고 있습니다.
응.
요거 위에 버튼 한번 눌러볼래? 전원을 켜시고 요게 스팀, 스팀 하는 거거든? 요거 눌렀죠? 그 다음에 요거 오케이 버튼 한번 눌러봐.
그러면 이렇게 스팀이 되고 있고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찝니다. 양배추
양배추 차예요.
여기다 옮겨주세요.
여기에다가 넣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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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나 잘게 갈아줬네. 여기가 이게 쪄지고 있어가지고 요거는 다 삼십 분 뒤에 그 초록베베 큐브까지 같이 해가지고 두 칸으로 해서 스팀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도와줘서 고마워. 이따가 또 도와줘. 바다, 안녕. 자리가 없죠? 바다 때 썼던 큐브 그대로 쓰고 있고요. 여기가 저는 딱 좋더라고요. 열두 개 딱 들어가고 이거는 에어박 위아래 좀 떼고 한 개거든요. 큐브 몇 개가 나올 것인가. 이게 은근히 그러니까 애들이 엄청 많이 먹는 거야. 어떻게 나누고 나눠서 네 개가 나왔네요. 오, 당근은 한 개. 큰 거 아니었고 중간. 양배추를 넣습니다. 청경채 큐브를 사용하겠습니다. 한 번씩 그때그때 쓰라고 소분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어차피 큐브로 만드는 거라 스팀을 하겠습니다. 양배추. 청경채 똑같이 삼십 분. 자, 두 번째 큐브가 완성됐습니다. 담기만 하면 끝이죠? 산이랑 같이 담아볼까? 왕자님, 와예. 그 다음에 양배추. 이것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산이 이유식 맛있게 먹어요. 빠빠, 안녕.